오, 알레.
맛있어. 맛있네.
구독, 좋아요.
알람하고 댓글 부탁해요.
네, 여러분, 알레 만났습니다. <laughs> 안녕.
안녕.
아, 오늘 알레랑 뒤에 보이시는 한국 음식을 먹을 건데요. 오늘은 바베큐, 돼지갈비?
돼지갈비?
갈비 알아? 갈비?
갈비.
불을 직접 켜주네요. 알레, 우리 뭐 시켰어?
어,
Che abbiamo ordinato?
어, 돼지갈비?
돼지갈비?
네.
돼지갈비도 왔습니다, 여러분. 돼지갈비. 저희가 여기다가 직접 요리를 해먹는 거예요. 네, 이제 불이 다 준비가 됐습니다. 알레, 빨리빨리.
빨리 빨리 뭐?
빨리빨리 해. 한국처럼. 한국 스타일.
어떻게 빨리 빨리? 힘들어요.
너무 느려, 이탈리아.
너는 아무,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laughs> 나 비디오 찍잖아, 비디오.
아,
아, 어려워, 이거.
너무 어려워. 끝.
알레, 갈비 처음 먹어봐, 돼지갈비?
네, 어느?
응.
어느?
응?
어느?
또, 또.
다?
뒤집어봐. 오, 맛있게 익었다, 맛있게 익었다. 오. Che bruciato, no? Ottimo!
Ci sta?
Sì.
이거?
Ancora, ancora, ancora no. 오, 알레 소스 붓는 거야? 천천히, 천천히 해. 오, 알레. 오! 와, 알레가 고기를 먹을 줄 아네요.
잘했어?
잘했어. 알레, 고기 좀 잘라주세요.
네.
다 익었나? 다 익은 것 같아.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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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오.
네.
브라보. <laughs>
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왜 항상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잘 좀 잘라봐, 알레. 이게 태우지 말고. 그거 뼈잖아, 뼈. 오, 싸.
응, 네.
이렇게 자르라고, 이렇게. 아, 뼈구나, 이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laughs> 뭐 하고 있어?
잘 안 돼. 먹어도 되겠죠, 여러분? 죽는 거 아니겠지? 다 익었을 거야, 알레. 한번 먹어봐.
네.
좀 불이 약해서. 에이, 뭘 덜어. 그냥 먹어. 익었어?
네, 네, 맛있어.
맛있어?
맛있네.
천천히 먹어. 돼지갈비 맛 어때요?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어.
Che, che, che gusto è?
돼지.
돼지. 아, 배고프다. 배 안 고파 할래? 오, 버섯 익었다, 버섯.
아, 어때?
음, 맛있어. 한 개 더 먹어. 알레 채소도 많이 먹어, 채소.
너 채소 좋아?
아니. <laughs>
맛 어때요?
맛있어.
한국에 비슷해요?
비슷한 것 같은데?
응.
<clears throat> 알레 한국 오면 오리지널로 사줄게.
응.
Capito?
네.
Mangiamo originale. 오, 알레 마지막?
네.
맛있게 잘 먹었어, 알레?
네. 맛있었어요.
싹 비웠습니다. 알레, 돼지갈비 어땠어요?
맛있었어요.
괜찮았어, 돼지갈비?
네.
삼겹살이 맛있어, 돼지갈비가 맛있어?
삼겹살보다 돼지갈비 더 좋아.
아, 그래?
네.
여러분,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멘트 남겨주세요.
코멘트 남겨주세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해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